오예! 일로 와보세요. 짜잔. 갑시다. 추자입니다.
추도입니다. 아, 긴 여정입니다. 여름 휴가를 출발합니다. 내 딸내미도 아닌데 너무 자주 나오는 거 아이가? <laughs>
자, 일단 제주고요. 제주에서 완도까지 블루펄 타고 갑니다. 우리 소연이.
조만간에 성씨 바꾸겠다, 내가 봤을 때.
<laughs>
<laughs>
자, 다 함께 가 보겠습니다.
봅시다.
얼른 오세요. 우리 팀 얼른 오세요.
이모 아직도 학교 갈 시간 안 됐어요.
그래, 아직 안 됐다. 학교 갈 시간. 너네 친구들 아직 자고 있다.
이번엔 좀 큰 배 탄다.
와, 블루펄이다. Attention. <laughs> 와, 짱. 멋있다, 멋있다. 오, 구름 이상해. 자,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먼저 타세요. 사발면 골랐어요? 나도 사주나?
아, 예, 당연하죠.
먹을 거?
아, 나 한번 먹어볼까 싶은데.
누나 뭐 있어? 아, 형, 형, 형.
여기 있다.
아니요, 아니요. 같이 해.
야, 과자도 많고 음료수도 많고, 와, 커피도 많고 냉동식품도 있네. 만두도 있네. 아이스크림도 있네.
또 여기가 더 좋은 거 같은데요?
어?
여기가 더 좋은 거 같은데요?
여기가 더 좋아? <laughs>
좋은 거 같은데? 7층 가봤어요?
아니, 가보자. 우리 계단이 이쪽에 있나?
응.
와야, 와, 세면장도 딱 드라이기도 있어.
응.
자, 6층으로 갑니다.
계단이 빨간색.
6층. 오, 6층. 배가 흔들흔들하네요. 이게 다 객실이야. 6층 객실.
응.
내려갈까? 7층 올라가 봐야지. 계단이 나오나요?
아니요.
안 나왔어요? 어? 이건 뭔데?
관계되죠.
계단이 없어요? 여기 나가볼까요?
계단은 엘리베이터 안 돼요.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안 돼요? 아, 항의 중에는 안 돼요? 어? 계단을 이렇게 이쪽에 있네요. 아, 이쪽에 있네요. 올라가 봅시다. 7층, 7층.
화장실 여기 있네.
응. 여기 7층에는 오, 좋네. 와, 문 열려있다.
여기밖에 없어요? 집에 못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좋긴 좋다. 가자.
7층에는 뭐 없고 객실만 그냥 있네. 화장실이 다 안에 있으니까 좋다. 별거 없네요. 별거 없어요. 오락실에 한번 가볼까요? 게임기. 오, 게임기 있다.
들어간다.
오, 좋네. 게임 한 판 할까?
아니요.
안마기도 있고. 안마 의자 한번 보자.
4층입니다. 차량 한 층 올리신 분들 나오시겠습니다.
우리 한층 올렸어요?
와, 제일 앞쪽에다 대네. 아, 또 빨리 가겠네.
일찍 와가지고, 그지?
늦게 왔거든.
늦게 왔는 거야?
여기 세워줘.
일로 내리나? 걸어 내리나? 아, 일로 내리면 우리 1등이네. <laughs> 커피 하나 먹읍시다. 아니, 이거 줘봤었네.
아유, 소연이 고생했어. 아이고, 착한 거. 아이고, 고생했어. 이렇게 도로까, 여보?
아니, 저 밑에 저 연어랑 새우냐 저기서 사진 한번 찍고 이름 앞에서 사진 찍고 이리 올라가면 돼.
응.
아하, 바다 시커멓네. <laughs> 일단 난데 진짜 났어.
자, 우리 서봅시다. 마음에 드는 글씨에 서볼까요?
아, 구름이 죽여주네.
자, 하나, 둘, 이 앞에 보세요. 하나, 둘, 셋.
소인이 앞에 봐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랜만에 포항 오니 또 포항도 나쁘지 않아. 뭐 추자도나 포항이나 뭐 별반 차이 없다 나는. <laughs> 배만 있으면 더 좋은데. <laughs>
자, 보이시는 저기 굴뚝 많은 곳이 포항제철입니다.
저기가 포항 제철소군요.
예, 저기서부터 저 끝까지 있습니다.
진짜 넓다, 넓어.
자, 예, 한번 보세요.
종합 안내도.
이거 정자에 한번 올라갔다 옵시다.
신랑 안 신랑 때.
아이고, 시원하다. 카메라 찍으면 안 되나? 카메라 찍으면 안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한 바위가 움직이며 바다를 건너다니.
처음 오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고 오셔야 된답니다.
물고기의 희망이 넘고 연가는
특히 제주도에서 왔다고 얘기하니 영상을 보고 가시는 거예요.
저 사람은 바위를 타고 바다를 건너오셨어요?
분명 대단하고 특별한 분이실 거야.
올리겠네 이거.
세오녀. 두 사람은 서로를 그리워한다. 연가는 세오녀를 비밀로 삼는다.
아, 희한하게 돼 있다.
삼촌이는 어디 있어요?
여기 저기에 있어. 끝에.
없는데?
여기, 여기. 양팔을 정면으로 쭉 뻗는다. 양팔을. 그렇지. 그 다음에 갈매기 나타나면 무릎과 허리를 굽혀 상체를 숙인다.
갈매기 나타나면은 숙여.
캐릭터 선택하세요.
오른손으로 그걸 눌러.
오른손 하나만 하세요.
이거 하고 앉으라고?
출발하세요.
고래?
고래는 점프.
고래 나온다, 고래 나온다, 고래 나온다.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갈매기가 뛰어야지.
갈매기는 숙여야지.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아, 숙여야지.
어떻게 점프?
점프. 점프.
어디?
안 되는데?
Good 했잖아요, good.
된다.
어허.
오.
자, 손으로 이렇게 뻗.
안개, 안개. 손을 뻗어. 오케이. 내리고.
내리고.
좀 있으면 뛰어.
점프.
아.
가래.
아, 맞았다, 맞았다.
괜찮아.
Excellent. 자, 그 다음 이모야 한번 해볼게.
자, 이모. 자, 그렇지.
네.
출발.
고래는 뭐였지?
점프.
그래, 갈매기, 수구리, 수구리, 수구리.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점프.
자, 쉽지 않죠. 오, excellent.
손 위로 점프.
아, 아직 아닙니다. 이때다.
점프.
아니다.
점프.
Excellent.
점프.
어서.
하늘 위로.
샤.
두 번 있었지, 두 번.
응? 배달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갈매기 내니까 엎드려.
네, 좋아요, 좋아요.
아니, 머리, 머리. 똑똑하군요.
예.
자, 우리 다 나오네요. 한번 찍어볼까요? 요 오세요. 우리가 다 나오네요. 요 안에 다 나오네요.
여기 현이 형 두 사람 나오려고 하는데요.
아, 현희 씨는 두 사람이 나오려고 그래요. 여기도 있고 여기는 신랑이 두 명이나 되네요.
예, 저기도 있네요.
아, 좋네요.
아, 좋다.
그러니까 세 명인데.
돈을 두 배로 좀 벌어왔으면 좋겠네요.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laughs> 야, 이거 바깥에 보이는 엘리베이터네. 바바리 올라간디. 자, 올라갑시다. 우후,
우와.
오, 좋네요.
우와.
여기 스카이워크 있다, 스카이워크.
그거 할 거?
어디요?
스카이워크.
스페이스 워크.
자, 엄마랑 같이 찍어요. 자, 아버지 오세요, 오세요. Come on, come on. 자, 부탁합시다. 자, 고치고치, 고치고치, 석군. 자, 아이고 좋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넥스트.
잘 갔어.
오, 이 의자 좋다. 의자 좋다. 이봐라.
오.
한번 누워봐라. 누워봐라.
와.
와, 의자 좋다. 와, 이거 좋다. 뭔데 이거 또 3층에 갖다 놔야 되는 거가, 이거. <laughs> 집에 3층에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뜯어, 뜯어 가자. 뜯어가 차에 실어라. <laughs> 오, 좋나요? 좋으나요? 바로 잠이 오는군요.
찌릿합니다.
똥꼬 찌릿. 오, 똥꼬 찌릿, 똥꼬 찌릿, 똥꼬 찌릿.
오, 용감한데. 용감한데.
오.
찌릿하다니까.
이거 뭔데? 이거 오줌 싼 거 아니? 누가 놀래가지고. 가자.
찌릿하대. 찌릿하대. 가이, 가이, 아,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아, 다.
삼촌 해야죠.
반칙! 옐로 카드!
오, 저건 뭔데?
와, 멋지다, 여기. 멋있다.
아, 여기 우리 집 옥상이었으면 좋겠다.
맞아.
올라가자. 아니야? 아니.